안녕하십니까. STN 명사 초대석입니다. 진행을 맡은 전 국민일보 기자 유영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STN 아나운서 강소영입니다.
오늘은 한 사명을 갖고 이 생명을 보호하고 계시는 베이비박스 이종락 목사님을 모시고 1부에 이어서 2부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부족한 사람인데 1, 2부까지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제가 지나온 모든 길을 진솔하게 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아이들이 자칫 잘못하면 생명이 위험하겠구나. 이 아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들어야 되겠다. 어떤 아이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이 아이하고 죽으려고 약 타놨습니다. 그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야, 그러지 말고 너도 오고 애기도 와라.
목사님 건강은 어떻게 잘 챙기시고 계시는지요?
네.
너무 건강하세요.
그 사역을 하려면 건강해야 되겠죠. 돈 안 드는 운동 잘합니다.
어떤 운동 하시나요?
7층까지 계단 이제 올라가기. 예. 그리고 이제 발 뒤꿈치 들고 서 있기. 그리고 이제 잡고 이렇게 앉아다 섰다 이렇게 하는 요거 이제 100개 합니다. 120개도 하고 100개도 하고.
저도 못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난간 잡고 이렇게 하는, 우리 이제 계단에 난간 이제 그거 잡고 요거 이제 100개, 120개 하고 줄넘기를 오전에 300개, 오전에 300개, 오후에 300개, 오전에 300개, 600개.
오늘 특별한 줄넘기를 갖고 오셨어요.
예, 예.
저 밑에.
요거,
네.
300개가 사실 정말 많은 숫자거든요. 줄넘기 300개가
그 줄넘기.
예, 요거,
이렇게 간단한 숫자가 아닌데.
그냥 줄넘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오.
이것도 이제, 이것도 이렇게 하기 이제 힘들어가지고,
줄 없는 줄넘기.
아.
나중에는 이게 빈손을 해요. 빈손. 이게 이제 필요가 없어져 가지고 사실 이제 이게 운동 하는 분들한테 또 운동을 안 하고 있는 분들한테 기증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서 요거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손목 운동이나 이렇게 이쪽 운동이 잘 많이 되겠어요.
아, 이게 이제 나이 들면 몇 개 하는지 이제 깜빡깜빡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요걸 눌러 놓으면 요게 이제 몇 개 몇 개 들어가는 게 다 이제 알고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몇 개인 줄 알아요. 이제 600개 정도 하려면 이게 이게 잘 헷갈릴 때가 있어요. 요걸 이제 잘 하면 예, 아마 운동 건강 잘 챙겨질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최첨단 줄넘기입니다.
예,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네, 저 사실 이거 줄넘기 너무 탐나거든요. 그래서 <laughs> 직접 해보고 싶은데, 저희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그 이제 뭐 이거는 쉬운 거니까
<laughs> 네.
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내가 이 오른손이 수술을 했었거든요.
네.
아,
어머.
왼손이.
네.
이게 이제 잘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게 잘 안 하고 그냥 빈손으로 하거든요.
한번 해보시죠. 네. 아, 빈손으로도 손목 운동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잘하세요. 저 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마이크가 <laughs> 떨어져 있는 걸 아시죠?
오, 마이크 같다. 예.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300개 정도 하거든요.
예, 예, 예.
아니, 이거 진짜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참 건강에 참 좋습니다.
저요? 이게 손목 운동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예.
무거워 보이거든요?
무거워 보여요?
네.
예. 자,
왼쪽으로 돌려. <laughs>
그래,
줄넘기 거꾸로 하시는.
거꾸로 한 것 같아요?
거꾸로 하자, 거꾸로.
다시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이게 운동이 되네요, 이게.
와.
야, 돼요, 돼요, 돼.
저절로 운동이 되는데요.
예.
아니, 이미 너무 이렇게 능숙하세요. 이렇게 가벼워 보이셔가지고.
오, 야, 이거 탐납니다.
이게
여기 조금 무거워 보이시네요.
이거,
누르면 이제 다 나와요, 거기에 몇 개.
기록도 되고요.
예, 예.
예, 오, 이거 거꾸로.
반대로.
네. 그리고 하고 계시는 동안 저희 진행을 해볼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네, 좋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요게, 예, 발 뒤꿈치를 이게 엄지발가락으로 차는 거거든요.
운동 많이 됩니다. 발 운동도 되고, 예. 그렇죠. 발 운동, 손 운동도 되고.
그러니까 이 장딴지하고 허벅지하고 이게 엉덩이 근육, 예, 이게 좋아요.
이야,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운동이 많이 되네요.
네네.
좋은 거 배웠습니다.
예.
네, 기자님은 계속 줄넘기 300개 채우실 거고요.
반대로.
저희는 마저 <laughs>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렇군요.
네, 목사님과 함께 저희끼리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말씀하세요.
네, 네, 줄넘기를.
예,
예, 줄넘기 이렇게 하면 뱃살도
예, 어휴,
네,
들어가고 장딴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허벅지,
제
지금.
엉덩이, 예, 예.
뱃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리까지
네.
예, 오,
좋아집니다. 네. 예, 예.
목사님 먼저 자리에 앉아주세요.
오,
아, 예.
네.
벌써 땀이 나요.
<laughs> 아, 저 이제 가십시오.
네. 기자님은 계속.
앉으세요, 앉으세요.
힘들지 않으세요?
네.
전 운동 너무 좋은데요, 이거.
네.
아, 예.
네.
아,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자님께서는 잠시 운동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집에서, 방에서, 아,
네. 네. 그러면 목사님과 제가 단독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땀납니다. 야, 좋은 운동인데요, 이거.
여기가 지금 굉장히 덥거든요.
야,
굉장히 많은 운동이 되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어우,
<laughs>
오늘 하루 운동량 채웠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네, 역시 저희는 스포츠를 빼놓을 수가 없죠, STN은.
산 사람은 운동을 해야 돼.
<laughs>
네, 숨이 차니까 진행해 보세요. <laughs> 저는 지금 숨 좀 녹이고.
괜찮으세요?
아이고, 지금 숨이 차가지고 지금 뭐 진행하세요.
<laughs> 네, 앞으로도 <laughs> 네, 기자님께서 이런 거 하시려고 이제 또 오셨잖아요.
저는 지금 숨 좀 녹이고 물 좀 먹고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좀,
진행하시면 하실수록 더 건강해지시겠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네요. 건강까지 챙기면서 일석이조.
좋은 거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예.
네.
이제 더 젊어지시게 생겼어.
네, 이렇게 또 명사분들께서 직접 건강 꿀팁까지 전해주시니까 끝까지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의 비결을 또 한 가지 전수를 해주셨는데 TV 보고 계시다가 나도 운동해야겠다 하셨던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오늘 사모님이 안 나오셨는데 사모님 뭐 사역하시느라고 좀 바쁘시기도 하지만 건강이 좀 안 좋으셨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네.
네. 우리 사모님이 애들을 많이 키웠죠. 예, 많이 키우고. 정말 그 힘들 때, 어려웠을 때, 그 엄마가 모든 일을 다 하잖아요. 응? 엄마가. 그 엄마의 역할을 다 이제 하다 보니까 고갈이 오게 되고, 여러 가지 건강이 안 좋아지다가 지금 최근에 치매가 왔어요. 치매가 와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올 때 그냥 어디 이제 갔다 올게. 예, 갔다 온 동안 우리 아들하고 있었어요. 오늘 가든지 말든지 그냥 이렇게. 그래서 그제 같으면 뭐 꼬지꼬지 묻고 어디 갔다 왔느냐, 같이 가면 안 되느냐 이런 얘기를 할 텐데. 네. 그래서 참 마음이 아파. 마음이 아프고 이제는 돌봐주면서 살다가 이제는 돌봄을 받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됐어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면서 또 위로해 주시고 치료 잘 받고 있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은 장애인들을 이렇게 많이 키우시는데 제가 듣기로는 베이비박스 오는 아이들 중에서 장애인들은 입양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육원 가게 보내기도 그렇고 뭐 그 장애인들을 많이 키우게 되셨는데 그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죠.
그 이제 장애가 들어오면
예, 예.
얘는 그 시설에 이제 그 보내야 되니까
네.
그 나한테 주시는 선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 이제 아들이 그랬기 때문에 그 전에는 우리 아들이 장애를 가지지, 장애아이가 없을 때는 내가 그렇게 긍휼한 마음이 없었어요.
음.
저들을 돌아보고 섬기고 찾아가고 저들과 이렇게 교감하고 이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아들을 통해서 우리 아들 그 마음속에 웃는 거, 또 이렇게 약간의 그 아파하고 힘들어할 때, 그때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더 깊이 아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속에 주님이 계시는구나. 정말 주님께서 인색한 마음 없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셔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베이비박스에 놓여진 아이들을 또 잘 자랄 수 있도록 뭐 여러 가지 지원을 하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최근에는 또 뭐 무슨 미혼모를 위한 그 시설도 마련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예.
이제 베이비박스 아이들이, 베이비박스가 고향이잖아요.
네.
50%는 지금 보육원에 있어요.
아,
아까 이제 이야기하다 말았는데, 베이비박스에 들어오면 상담을 거쳐서 30%는 엄마에게 돌아갔습니다.
네.
음.
그 엄마가 키울 수 있도록 이제 지원을 해주고,
3년간 지원해 주신다고 그래서
예, 3년간, 4년간 이렇게 지속적으로 필요한 것 다 이렇게 올려주면, 전화해주면, 여기 난 침대가 필요해요, 소파가 필요해요, 뭐 이런 싱크대, 뭐 이런 부분들.
좋네요.
그러니까 한 엄마가 아이를 키우려고 하면 살림살이가 거의 다 해줘야 돼. 아버지가 더 친정이야, 거기가. 그래서 이제 보육원에 있는 아이들을 또 이제 지원할 대책을 지금 세우고 있고, 엄마들이 지금 정부 시설이 잘 돼 있지만 정말 여기도 저기도 그 소속에 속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내 집처럼 이렇게 살고 싶다 하는 그 아이들이, 엄마들이 이렇게 그 단체, 집단 단체에서 잘 이렇게 융합이 안 되는 그 엄마들은 정말 그 안에서도 왕따 당하고 이렇게 손가락질 당하고, 그래서 그 참 안타까운 마음이 생겼는데 일산에 드림센터를 세웠어요.
네.
지금 5명 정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지금 3명의 엄마들이 와서 살고 있어요. 또 우리 베이비박스에도 3명의 엄마들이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육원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한 1,100 몇 명이 되는데 그 아이들이 2년 있으면 나옵니다.
네.
성인이 돼가지고 나오면 그 아이들을 어떻게 정착을 시키느냐 하는 이 문제가 참 고민이 돼요. 왜냐하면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 보육원의 아이들이 사회에 정착을 하려고 하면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보육원 출신 아이들과 전과자들과 같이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 우리나라에. 그래서 보육원에 나와서 이렇게 취직하려고 이력서를 내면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그리고 사회에 정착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자살을 하고. 그래서 그게 가슴에 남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이 생각을 하다가 하다가 안 돼가지고, 아, 그러면 이 아이들이 정체성을 갖게 하자. 그리고 내가 뭘 잘하는지 달란트를 찾게 하자. 아, 우리 아이들 중에 시각장애가 피아니스트가 있어요. 또 ADHD에 있는 아이가 이게 화가가 있어요. 화가. 그 이제 내가 최근에 뭐 이렇게 누구한테 들어서 이제 알았습니다만은 일론 머스크가 그 ADHD래요. 미켈란젤로가 ADHD래. 지금 이렇게 보면, 아, 그래. 그러면 이 사람들이 장애가 아니고 좀 다른데 자기의 특성이 다 있구나. 그래서 달란트 센터를 지금 일산에 그 보육원에서 이제 이렇게 성인이 돼서 나오면 이 아이들을 이렇게 불러서 탤런트 찾기 교육을 좀 하고, 그래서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걸로 사회에 정착을 시키는 걸로 그렇게 지금 그 아웃라인이 나왔어요.
오늘 그 뭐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은 거기서 아기를 위해서 도움을 받은 사람들의 편지가 또 많이 와 있는데요. 베이비박스에서 키트 같은 것을 지원받으면서 아기를 양육하고 있는 아빠가 보내온 편지입니다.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사람은 죽으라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아기 병원 잘 다녀왔고요. 잠이 들어 있습니다. 새벽 내내 혼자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이 현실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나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나름 최선을 다해 양육을 하고 있지만 부족한 것이 많은 아빠네요. 무엇보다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 저의 마음을 다잡고 있는 중입니다. 양육의 무게, 점점점. 제가 피곤해도 아이들의 웃는 모습을 볼 때마다 피곤함은 어느새 사라집니다. 어릴 때 저희 부모님은 왜 이런 선택을 안 하시고 할머님께 맡기고 연락도 없이 살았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지만 저는 아빠라는 의무를 다하고 살 겁니다. 어려움이야 이겨내면 되는 거고요. 추석 선물 박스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원 덕분에 아이들을 키우는데 큰 힘이 됩니다. 목사님이야 자원봉사자 여러분, 후원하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보내왔네요.
너무 감동적이네요. 저는 이번에 어머니께서 보내오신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베이비케어 키트를 받으면서 아이를 양육하고 계시는 엄마가 보내온 편지입니다. 처음 아기가 생기고는 기뻐서 좋았지만 아기 아빠가 아이를 지우라는 권유와 모든 걸 포기하고 무책임하게 가버린 아기 아빠 때문에 낳기 전까지 매일 울고만 있었습니다. 편찮으신 어머니를 16년간 간병을 하며 제가 가장으로 돈을 벌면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아기를 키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연히 주사랑 공동체를 알게 돼서 편찮으신 어머니를 휠체어에 모시고 도움을 청하기 위해 베이비박스에 간 적이 있습니다. 용기가 나질 않아 요양보호사 선생님께 부탁하며 대신 저희 사정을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때 주사랑 공동체 선생님께서 도움을 주실 수 있다고 하셔서 주위의 권유로 입양하려 했던 생각까지 접을 수 있었습니다. 수급자 신청과 한부모 신청만 3개월이 걸렸습니다. 이후 기다리면서 주사랑 공동체에서 보내주신 키트 덕분에 아기를 기르고 힘든 경제 상황과 모든 면에서 부족하고 힘들었지만 아기를 키우는 기쁨과 감사한 마음을 평생 모르고 살 수 있었을 제 삶을 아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후 이종락 목사님의 기사와 하시는 일들을 찾아보면서 미혼모나 한부모 가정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아기를 키우도록 도움을 주시는 걸 알게 됐습니다. 어떻게 아기를 키울 생각을 했을까 생각했던 제가 용기 내지 못할 때 도와주시고 따뜻하게 마음을 전달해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앞으로도 힘내서 살겠습니다. 이종락 목사님과 주사랑 공동체 위해 봉사해 주시는 모든 선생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예, 이런 절절한 사연들은 실제 베이비박스에 온 사연들인데요. 사랑하지만 떠나보낼 수밖에 없는 이런 사연들, 부모들의 고백이 참 절절하게 가슴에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이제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아이를 양육하고 계신다는 걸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었어요. 정말 베이비 키트 덕분에 또 베이비박스 덕분에 이제는 그냥 행복만 하면서 또 양육할 수 있고 아기랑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런 부모들이 된 것 같습니다.
목사님, 이 사역이 어떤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어떤 부르심이라고 할까요? 목회자로서 어떤 인생 철학이 있으시다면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clears throat> 저는 목회를 하기 전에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인데, 스스로 속이지 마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느니라. 이 말씀은 처음에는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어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인생을 살다 보고 고난이 다가오고, 그 이종락 목사한테는 우리 아들 엄마니를 주심으로부터 그 전에도 고난이 있었어요. 근데 고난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 고난의 길을 인도하시면서, 아, 이 말씀이 참 귀한 말씀이다. 그래서 내가 인생 철학이 뭐냐면, 목회 철학이 주님의 마음을 담는 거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거다. 그리고 정직한 영으로 내가 소생하는 거다. 이게 기도의 제목이기도 하고, 지금 이제 베이비박스가 아까 이야기를 못했는데, 그 보호출산법이 시행되고 난 뒤에 많이 줄었나? 예, 10분의 1로 줄었습니다.
아기들이 줄었어요?
네?
들어온 아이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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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의 1로 줄었어요.
법이 좀 잘 돼 있나 보네요.
그렇죠. 이제 정말 낙태하고 싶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이를 어찌할 수 없어서 만약에 유기를 한다든지 살해를 한다는 이런 마음이 생길 때는 베이비박스 데려오면 돼요. 그런 마음을 좀 자중하고 절제해서 베이비박스를 잘 알고 이제 위경에 처한 엄마나 애기들은 베이비박스에서 얼마든지 품을 수 있습니다. 예, 그거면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불안해하지 말고 그 나쁜 마음 먹지 말고 이렇게 데려오면 됩니다. 네.
베이비박스나 엄마나 아빠나 아기 생명을 살리겠다는 그런 믿음 또 사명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법과 제도를 떠나서 그 마음 한 가지만 있으면 잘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장시간 이렇게 이 방송을 보시고 또 이렇게 이런 아픔과 고통과 눈물이 있는 미혼모들과 아기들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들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는 정이라고 있잖아요. 정. 정이 있고 사랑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위경에 처한 정말 작은 자들, 우리가 돕지 않으면, 저들을 보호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러한 장애자들이나 또 아기들, 고아와 과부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인색한 마음 갖지 않고 지금까지 이렇게 도와주고 품어주고 안아주고 사랑하고 섬기는 이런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함께해 주시면 이 베이비박스에 2200명이 넘지요. 우리 아이들까지 다 하면 2200명이 넘는 아이들이 이렇게 살아내게 한 것은 바로 모든 국민 함께 기도하고 후원하고 봉사하는 모든 분들이 하셨기 때문에 이 일이 이렇게 잘 보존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이제 청년들 세우는 그 일과 또 고립 청년들 이렇게 다시 세워나가는 일을 열심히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는 기도와 봉사와 후원을 힘입어 다 열심히 섬기고자 합니다.
네,
정말 사랑 전도사시잖아요. <laughs> 우리 사회에 사랑을 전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귀중한 말씀과 함께 이렇게 1화에 이어서 2화까지 정말 귀중한 시간을 나눠봤습니다. 이 시간이 정말 모든 시청자분들께도 귀중한 시간이 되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이제 1회부터 이어져 온 2회 대장정을 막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종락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프로그램에 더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1화부터 2화까지 목사님과 함께했고요. 이제 3화부터는 다른 게스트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